안녕하십니까. 황태순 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
김현광입니다.
아, 맞다. 그래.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아니, 그냥 하세요.
아, 다시.
<laughs> 제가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 자, 자, 예. 안녕하십니까. 황태순 티비의 황태순.
김현광입니다.
오랜만이죠? 일 년, 일 년 만에 복귀했습니다.
네.
앞서 보니까 우리 김영광 실장, 어, 복귀 신고했습니다. 그리고 복귀 신고 이후, 어, 첫 작품 오월 이십, 오늘이 오월 이십, 이십일이죠?
오월 이십일이죠. 예.
오월 이십일, 오늘 목요일. 어, 오늘 오전에 보니까 열 시에 이재명 경기지사 뭐 싱크탱크라고 하나요?
네.
뭐가 출범했어요.
네.
자, 그거 갖고 우리 한번 이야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근데 그, 이게, 몇, 싱크탱크가 몇 명이라고?
싱크탱크 보니까 오늘 오전 열 시에 여의도 중소기업 중앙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갖다가 지지하는 서른네 명의 현역 의원들이 정회원으로 가입된 성공포럼, 뭐 자기 말로는 성장과 공정을 위한 국회 포럼이랍니다.
네. 네. 음.
이게 정회원이 삼십오 명이고, 뭐 자 알만한 인물로는 안민석, 정, 정성호 의원이 고문이고, 그다음에 이제 공동대표는 김병욱, 민형배, 초재선 의원들이에요. 잘 이름이 좀 낯선데 공동대표 맡고 있고, 우리가 알만한 사람으로는 김남국, 또 그렇죠.
네. 조국 키드.
음. 이수진, 저쪽 동작의 이수진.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나 유명한 음. 울산 고기 쫄깃쫄깃 황운하, 뭐 대전 의원이죠.
네. 대전, 대전 의원이시죠?
음. 이런 한 서른네 명의 의원이 정회원으로 돼 있어요.
그, 그 이제 그거 보면서는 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지지하는 뭐 상식과 공정인가요, 거기는?
네. 뭐 그래요.
거기는 또 뭐 성장과 공정, 뭐 맞대응하려고 했다는 느낌이 확 들고, 그 삼십삼 인도 좀
예, 예. 일부러 맞췄대요. <laughs>
민족 대표 삼십삼 인인데, 근데 민족, 여기는 한 명 더해서 삼십사 인인데 민족 대표 삼십사 인 그건 모르시죠?
예, 삼십사 인이죠. 압니다.
어, 어떻게 아십니까?
삼십삼 인은 그날 그 저 태화관에서 모였던 사람 서른세 명이고 나머지는 그 원래 한 명이 내가 더 갈 만한 사람이 나였다라고 주장하는 게 삼십사 인입니다.
태화관에 모였던 분들. 음. 그 삼십사 인은 이제 그 일본 경찰들 무서워가지고 집에서 저 이불을 뒤집어 쓰고 만세를 불렀다는, 아니, 농담이, 이분들 조롱하려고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예, 예.
삼십삼도 좀 어색하고 삼십사도 어색한데 저는 이런 느낌은 들어요.
네. 네.
저 윤석열 전 총장을 지지하는 분들은 주로 뭐 학자들이었는데 지금 대통령 임기가 지금 일 년이 남아있는 이 상황에서 어, 삼십사 인의 집권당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결사체를 만든 겁니다.
네. 학자들이더라고. 예. 네. 네. 네네.
예, 그리고 사실 또 이재명 씨는 그 반문, 반문재인이라는 이런 그 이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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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레테르라 그럽니까?
네.
죄송합니다. 이제 외래어가 돼가지고. 그 레테르가 붙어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이런 더군다나 대통령 지금 미국 가서 백신 외교 하시겠다는데 이, 저 뭐, 아, 옛날 같으면 참 뭐 음모론을 뭐 나올 만한 그 시점과 뭐 규모 그런데 역대 대선에서 이렇게 반 대통령을 겨냥해서 이렇게 현역 의원들이 결집해서 으쌰으쌰 한 적이 있었나요?
네. 네, 네. 예. 아마 김남국 의원이 들으면 아유 우리가 왜 반문입니까?
어,
아니 우리 이재명 지사님 늘 말씀하시잖아요. 아니 그야말로 문재인 대통령 위해서 온갖 아부와 아첨과 아양을 떨고 있는 분이 최근에 이재명 지사입니다.
음, 네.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 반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른바 친문, 대깨문들의 낙인찍기라고 아마 주장할 거예요.
그, 뭐, 그, 뭐, 그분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 언론에서 뭐, 신문이나 뭐 공중파로 갈 때 이재명을 꺾기 위해서 지금 집권 세력이, 아니, 그 사람들은 뭐 말이야 뭐, 뭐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거지만 그 집권 세력이 그 이낙연을 띄우고 어, 정세균을 띄우고 총리, 국회의장, 당대표 시켜서 자꾸 내보내려고 하는 그 깊은 뜻은 어, 이재명이 너무 저 반 대통령 문제 이낙연 저 전 총리가 당대표 지낸 그 양반이 뭐 몇, 어, 저 밤에 자기 지지하는 의원들 붙들고서 내가 목숨을 걸고 문재인 대통령을 뭐 지키겠다고 한, 저 금석에 맹약을 한 지가 뭐 얼마 안 됐는데 반 그 사람들을 꺾기 위해서 지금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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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네네. 네. 지키겠다. 네네.
집권 세력들은 총리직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서 그 후보 대선 후보를 견제하기 위해 이재명을 견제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마당에 이재명 경기지사가 반문이 아니니까 음.
음. 네. 네.
우리 현역 의원 삼십사 명이 이 사람을 대통령 만들기로 나왔습니다라고 하는 게 그렇게 그 사람들 말대로 됩니까?
돼요. 어, 역대 다 그래왔습니다. 아마 그렇지 않은, 아니, 아니.
어, 어, 역대 어느, 어느 당에서 네, 네,
우리 저기 김용환 실장 당시 조선일보 이제 기자로 한참 초기에 한 삼, 사 년차 기자로 뛸 때 구십이 년 당시 민자당, 민자당이 보면 노태우 당시 대통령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박태준, 김영삼 놓고 굉장히 저울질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저울질하고 있었고 그해 삼, 삼월에 있었던 총선에서 그 총선을 총괄 지휘했던 게 와이에스 당 대표였어요. 근데 참패하지 않았습니까? 민자당이?
그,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참패했는데 뭐 했습니까? 와이에스 바로 대선 가자 그러면서 그때부터 노골적으로 노태우 대통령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가운데 결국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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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가하니까 노태우 대통령도 나중에 제풀에 지쳐갖고 하게 되었죠.
음, 그렇죠. 그때 구십이 년을 돌이켜보면은 그 대선 후보로 거론됐던 건 와이에스 마승근이 이종찬 씨였지만은 그 뒤에는 이제 뭐 박태준도 또 내보내보고 뭐 도, 최근에 돌아가신 뭐 이한동, 민정계 뭐 칠 인이라고 그러는데 그렇더라도 그때는 또 삼 당 합당, 천구백구십 년에 민주, 민정, 공화 삼 당 해서 사실 김영삼 대통령이 뭐 뭐를 호랑이 잡으러 호랑이 굴에 들어간다고 했지만은 들어가서 사실 어, 노태우 대통령하고 별로 관계 안 좋았죠.
예, 예. 박태준 씨도 있었고. 예, 예. 네네. 네. 음, 음. 예, 네.
당 대표였지만 사실 핍박했다고 하는 것도 뭐 정확하고 또 그 당시 안기부에서 받은 그 자기, 자기 사찰했다는 노란 봉투를 갖고 대통령 면전에 던져버리고 뭐 그런, 어, 그건 뭐 사실이었죠.
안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네. 노란 파일. <laughs> 던졌다는 말이 있죠.
얼굴에 던지지는 않았겠지만 책상에 놓고 뭐 했다는 거고 그거는 삼 당 합당이라는 뭐 특수한 그 환경이었고 뭐 가까이서 넘어가면 지금 박근혜, 아, 박근혜 후보도 사실 이명박 대통령의 세종시 수정안을 짓밟아버린 거죠.
예. 예, 앞에 던졌죠. 음. 치받았죠.
국회 본회의에서.
본회의에서 짓밟았죠.
자기 친박 의원들을 동원해가지고 부결시켜버렸으니까.
유월 이십구일 기억도 생생합니다만 이천십 년이죠.
음.
이천십 년 유월 이십구일 어, 당시 박근혜 당 의원의 노골적으로 처음으로 보면 국회 현안 발언을 통해서 세종시 수정안 반대 토론하지 않았습니까?
반대 토론했죠.
그런 식으로 치받아야지 나오는 거예요. 가만히 있다고 떡을 누가 주지 않습니다.
네.
가만히 있다가 그야말로 다 잡은 고기 놓쳤던 분은 오히려 이인제 씨죠.
어, 음.
이인제 씨 같은 경우는 저 권노갑 말 믿고 권노갑 고문 말 믿고 디제이에게 순종하다 결국 되치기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천이 년이 그런 거였죠.
이천이 년이죠.
이천이 년, 그러니까 이천칠 년에는 뭐 이명박 대통령 후보는 대통령이 우리 당이 아니었으니까 대통령 치받을 일은 없었고, 그러니까 이천이 년에 이인제 씨의 패착은 김대중 대통령을 치받으면서 자기 세력을 규합을 했어야 되는데, 이인제 씨가 지금도 뭐 만나면 얘기하는 게 참 후회하는 게, 김대중, 박지원, 뭐 권노갑 다 좀 잘 모셔라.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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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네네.
대통령 잘 모시고 하면 뭐 아, 하면서 이지고잉으로 갔었던 걸 지금 굉장히 후회하는데, 사실 그, 그 충성도에서는 뭐 노무현을 따라갈 수가 없었고, 그러니까 제껴지는 건데, 만약에 이, 이인제 씨가 이천이 년 대선을 내가 먹어야 되겠다고 생각했으면 각을 세우고 그 갔어야 되는 그런 거네요.
그렇죠. 네.
정말 다 그랬나? 그러면 그 전에는 구십칠 년에는 음,
아, 잘 생각, 아니, 기억 안 나세요? 구십칠 년에 당시 집권당이었던 그 신한국당에서 이회창, 이회창 대통령 후보 들이받지 않았어요, 와이에스?
네. 그 뭐 와이에스 뭐 호소하기 화형식을 했다 그래서 뭐 김영삼 대통령이 뭐 탈당을 하고, 야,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의, 저 우리나라 대통령의 운명이 슬퍼질 수밖에 없는 거네요.
예, 예. 경, 경호하고 탈당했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니까 이게 뭐 누가 무슨 뭐 미국식으로 얘기해서 뭡니까 그 무슨 뭐 레임덕 이게 문제가 아니라 결국 우리나라 새로, 새로 떠오르는 태양하고 이제 지는 태양과의 그 싸움이에요.
<laughs> 아, 음, 네,
그런 부분에서 앞서 이제 김병욱, 뭐 민형배 의원을 비롯해서 아, 안민석 의원도 정성호 의원이 원래 뭐 저 이재명 지사가 가깝습니다만은 뭐 무슨 뭐 이수진이다, 황운하다, 뭐 김남국이다 이와 같이 서른네 명의 의원들이 쫙 이재명 앞에 줄을 서고 특히 오늘 보니까 이 국회 내에도 박원순계가 있습니다.
음, 네. 돌아가신 박원순 서울시장.
예, 박원순 서울, 서울시장의 박원순계 대표적인 분이 중랑구의 박홍근 의원이죠.
네, 네, 네.
박홍근 의원이 아, 노골적으로 오늘 얘기했잖아요.
뭐라고?
이재명 지사 밀겠다고. 그러니까 이른바 박원순계도 이제 앞으로 서른네 명에다 더, 더 합쳐질 겁니다.
음.
박원순 계좌, 계좌, 계까지 합쳐주면 백팔십 명, 백칠십일 명인가 두 명이죠. 지금도 탈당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네.
어쨌든 백칠십여 명의 의원 중에서 거의, 거의 한 오십 명 가까운 사람들이 이재명계로 분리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앞서도 보면 이제 이명박 당시 대통령, 현직 대통령이 차기 유력 주자였던 박근혜 대표를 갖다가 박근혜 전 대표를 견제 못했던 것이 그날 친박계가 오십 명 가까이 됐거든요.
네.
그럼 꼼짝 못합니다.
오십 명이 크죠. 야, 그러면 벌써 이재명 씨가 그 집권당 내에서 오십 명이나 되는 친박이 넘어서는 그런 그 지지 의원들을 확보했다라는 건 참 대단한 주목해야 될 만한 것이고, 오늘 뭐 그럼 이낙연, 정세균 씨는 당연히 안 갔겠죠?
네. 네네. 네.
그 갔을 리가 없죠. 당대표, 송영길 당대표는 뭐 갔다는 얘기를 제가.
어, 어, 송영길 당대표하고 윤호중 원내대표는 영상 메시지만 보냈대요. 그런데 사실 오월 십일입니다. 오월 십일이니까 그날 박, 아, 박근혜란다. 저게 박근혜, 죄송합니다.
네.
저 문재인 대통령 취임 사 주년 특별 연설하던 그날 서울 그저 청파동 가면은 백범기념관이 있습니다.
네. 네.
백범기념관에서 이낙연의 싱크탱크인, 싱크탱크 이름이 뭐더라? 제가 적어놨어. 어, 싱크탱크, 아, 연대와 공생.
네.
뭐?
<laughs> 요새 공정은 뭐 공통으로 다 들어가는군요.
어, 연대와 공생. 예, 공생.
공생.
난 연대와 고대인 줄 알았어요.
네.
연대와 아, 공생 싱크탱크 출범했는데 그때 이낙연계로 분류되는 의원이 이십칠 명입니다.
공생.
그리고 그날, 그날 밀려요.
와, 벌써 수, 수 싸움에서도 벌써 밀리네요.
이십칠 명이고 뭐 그날 참석한 사람은 사십 명 가까이 됩니다만은 실제 이낙연계로 분류되는 사람은 스물일곱.
음.
그리고 지금 이재명계로 분류되는 사람은 삼십사 명 플러스 이제 박원순계까지 합쳐지면 거의 오십 명 가까운.
음. 그러니까 저 대통령 뭐 백신 외교하러 갔다 오시겠지만 이제 언론에는 우리 늘 보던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의원 분류, 뭐 이재명계 뭐 육십칠 명, 뭐 무슨 계 몇 명, 뭐 몇 명 이제 그러면 참 정국 운영이 어려워지는 게 만약에 저 이해찬 씨라도 지금 뭐 어디 위치에 있다면은 야 좀 자제해라.
음. 음. 몇 명? 정세균계 몇 명? 음. 네. 네. 네네. 음.
지금 뭐 지금 대통령도 가 계시고 이 저 분란의 이 뭐, 뭐 분란이보다 뭐, 뭐 공정한 경쟁이겠지만 다 공정 들어가 있으니까 공정한 경쟁이지만 대통령 레임덕을 촉발이 아니고 뭐 가시화시키는 거기 때문에 좀 자제해달라고 누가 누가는 좀 막았어야 되는 건데 이제는 뭐 둑이 무너졌네요.
네. 음. 네. 네네. 음. 음. 아니, 예를 들어서 이해찬 씨가 지금 당 대표로 있다 하더라도 아마 어려웠을 거예요.
음,
왜냐면 우리 뭐 김 시장 잘 아시겠습니다만 민주당 당헌 당규에 따라서 내년 삼월 구일 백팔십 일 전인 구월 한 십일일인가 십이일까지는 대통령 후보를 선출해야 됩니다.
음, 네.
그리고 그동안 아, 지금 오늘이 오월 이십일이니까 유월 이십일, 칠월 이십일, 팔월 이십일, 백 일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뭐 얼마 안 남았네, 그러면 뭐.
백 일, 백 일 남았는데, 자, 백 일 앞두고, 어, 최근에도 보니까 이제 이낙연, 정세균, 뭐 이쪽에서 슬그머니 김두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뛰었던 것이 이른바 경선 연기론 아니에요.
네.
뛰었는데 어떻게 됩니까?
경선 연기로는 이제 저 무산됐고.
한 방에 끝내잖아요, 이재명이. 음. 이재명이 이 힘이 그게 센 겁니다. 이, 이재명은 최소한 이해찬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음, 뭐 이렇게 의원, 현역 의원들이 그런 저 보이지 않는 압박을 물리치고서 이렇게 뭐 몸을 커밍아웃 했다면은 이건 큰 세력인 거죠.
네. 네.
어.
그렇죠. 그, 이, 이, 응.
그 뭐 박근혜 대, 저 후보도 뭐 한 오십 명 가지고서 뭐 현역 대통령을 뭐 이제 욱실러, 욱실러 거니까.
현직 대통령 꼼짝도 못했잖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좀, 이, 저 뭐, 이재명 씨가 두려워하는 것은 이해찬도 문재인도 그 누구도 아닙니다.
네.
딱 세 사람을 두려워할 뿐입니다.
누굴 두려워합니까?
첫째,
네.
윤희숙. <laughs> 아니, 이게 농담이 아니라 지금 보면 이재명 씨가 보면 지금 굉장히 어떻게 보면 초조하면서도 기분 좋으면서도 들떠 있으면서도 불안한 거예요. 왜 일 등으로 뛰는 사람 가장 불안하다.
그, 그렇죠. 네, 네.
일 등으로 뛰면 언제 가서 잡을지 모르니까 그 가장 두려운
뒤에 쫓아오니까. 네. 요새 윤희숙 의원이 또박또박 정책적으로 문제를 삼으니까.
정책으로, 그러니까 정책적으로 자기 이야기만 끌으면 윤희숙 대한민국 최고의 경제학자 중에 한 명 아니에요.
네, 네.
또박또박 집어대니까 숨을 못 쉬고 있어요.
음.
거기다 보면 본인이 그래도 이 이재명 씨의 큰 약점 중에 하나가 사실 운동권 경력 캐리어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쪽 세계에서는. 그쪽에 이천칠 년에 정동영 당시 특보로 들어온 것이 첫 발걸음입니다.
그래요. 그 뭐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이제 뭐 유행처럼 달고 다니는 인권 변호사 얘기했더니 저분이 그랬죠. 나는 인권 변호사 아니고 유능한 변호사다라고.
돈 잘 버는 변호사, 돈 잘 버는 변호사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돈 잘 버는? 예, 예, 돈 잘 버는 변호사. 예.
자, 그런, 그리고 그런 민주화 운동 그 세력에서 이야기만 꺼내면 이천십팔 년에 자기하고 경기도지사를 갖다 겨루었던 김용환 전 의원이 사사건건 그 민주화 운동 오일팔 문제 갖고도 좀 대판 붙어 있잖아요.
뭐, 저, 윤희숙, 그 다음. 네. 예, 네, 그렇죠.
예, 그 두 사람.
나머지 누굽니까?
아, 김부선 씨도 <laughs> 아이고, 아이고, 뭘 물어요, 묻긴.
김부선 씨는 뭐, 그, 저는 이런 측면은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김부선 씨와 뭐, 이재명 간의 이름 뭐, 두 사람만 아는 거지.
네. 네네.
아는 건데, 그, 이재명 씨의 그 인성, 인간성, 그, 유, 이제 지금 에스엔에스에 돌아다니는 뭐, 형님에 대해서 욕설하고, 형, 아, 형님에 대한 욕도 있답니다, 요즘은.
네. 네. 형수, 형수. 아, 그래요?
어, 형수에 대한 욕을 막 쏟아내고 했는데, 이게 진영 논리로 쫙 갈려지면은, 야, 이거 뭐, 뭐, 봐라.
네. 네.
그래도 안 보고 그러는데 요즘 그걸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형한테 어떻게 이런 욕설을 하면 형수한테 뭐 쌍욕을 하는 사람이 과연 어, 우리나라의 리더가 될 수 있느냐라는 문제가 뽀실뽀실뽀실 생기면서 거기에 또 어, 김부선 씨와의 뭐 사랑 이야기가 곁들여지니까 사람들이 아, 과연 이재명은 그 대통령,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할 그 인성은 갖추고 있느냐라는 물음, 근본적인 물음이 제기된다는 점에서 김부선 씨를 두려워하겠죠.
형수는, 음. 네. 두려워하죠. 어, 앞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사실 선거라는 게 뭐 우리 김 실장 뭐 기자로서 또 정치 현장에서 많이 보셨겠습니다만 내가 좋아하는 이, 이 진영으로 가려면요.
네.
이 진영에 있는 사람들은 죽어도 이 사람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죠.
그 삼십오, 삼십오 잡아요.
네.
자, 중요, 중요, 즉 승패를 결정짓는 것은 가운데 있는 삼십입니다.
네.
많이 잡으면 삼십오까지 사십까지 잡을 수 있어요. 이른바 스윙 보터라고도 하고 중도층이라고도 합니다. 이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앞서 말씀하셨던 그와저와 같은 기본적, 그러니까 우리가 검증하는 데 있어서 정책 검증, 이건 사실 허당인 경우 많거든요.
음. 네.
기본 자질, 인성, 품성, 도덕성 이렇게 검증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 사실 지금 삼십사 플러스 알파 오십 명이 넘는 사실 우군을 갖고 있지만 이재명 경기도지사로 봐서도 앞으로 남은 백 일 불안하기 짝이 없는 거죠.
음.
그리고 통과한다 하더라도 또 본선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렇겠네요. 뭐 본선에서 또, 네.
참.
하여튼 뭐 이재명 씨로서는 오늘 뭐 든든한 날이겠지만 또 뒤가 또 근질근질한 뒷덜미가 그런 날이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저 일 년 만에 복귀한 김영광 실장 앞서 복귀 신고하고 첫 한번 손발 맞춰봤습니다. 일 년 만에 맞춰본 거라 손발이 잘 안 맞죠? <laughs> 자, 감사합니다. 네.